단지 배치도인데요. 101동 1, 2호 라인이 가장 로열입니다. 그리고 106동의 1, 2호 라인도요. 나쁘진 않아요.
2호 라인은 괜찮죠.
2호 라인은 광안대교 view도 넣을 것 같고요. 수영강 view도 넣을 것 같습니다. 106동의 2호 라인 그리고 101동 1호 라인 가장 인기가 있을 것 같아요. 62평은 가장 큰 평형입니다. 또 저희가 가장 관심 갖게 보는 34평형은요. 이렇게 120세대 두 라인밖에 없는데요. 여기가 거의 35층이죠.
35층.
35층을 넘어서야지 좀 이제 view가 보일 것 같아요.
안전하게 가려면 40층 정도는 가야 될 것 같아요.
솔직히 40층 이상 넘어서야지 답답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40층 넘어가면은 분양가가 확 올라갈 것 같아요.
그거는 당연할 것 같아요. 저희가 뭐 구체적으로 여기가 로열이고 이건 2층에 이 호수는 꼭 잡으세요라고 얘기하고 싶지만 아직 분양가가 오픈 전이라서 모든 건 분양가가 중요하거든요.
네. 그렇죠. 분양가가 안 나와서. 맞아요. 이거 만약에 이게 저층이 안 좋다 하더라도 분양가가 되게 싸게 나와버리면은 무조건 해야 되는 거니까.
다 가져가죠.
무조건.
저도 가서 살고 싶은데요.
그러니까.
이게 분양가가 지금 공개가 7월 10일 이후에 되죠.
네, 입주자 모집 공고 날 때 나오니까.
자, 여기 제 수영강 보이는 곳은요, 62평 다 로열로 뽑아놨습니다.
그때까지.
그리고 이렇게 막히지 않는 장산view가 나오는 방향은요, 다 62평형이고요.
앞에 이제 이게 주황 색깔.
맞아요. 그 다음에 보시면 이렇게 날개라고 해나요? 중간에 낀 동은요, 53평입니다.
그렇죠. 51평, 51평.
그리고 이 뒤쪽에 있는 동들은요, 42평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42평. 그러니까 유일하게 34평. 두 개.
그렇죠. 인기가 상당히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뭐, 일단 세대수만으로도 압도적으로 이 경쟁률이 120개밖에 없어요. 120개.
솔직히 오늘 관심 고객 등록 받았는데 84 타입이 가장 신청이 많았습니다.
그렇죠. 84 많을 수밖에 없죠. 가성비를 좀 따지시는 분들이 많으시니까.
저는 요 라인도 이것도 괜찮아 보여요. 3, 4, 5 라인 104동에 개방감이 있잖아요.
그렇죠. 개방감은 엄청 좋죠. 그렇죠. 전부 다 지금 이게 구조가 다 양창이 나 있는 구조거든요. 그래서 양쪽으로 다 view가 나오고 해가 들어오게끔 설계가 돼 있습니다.
전 호실, 거실 양창입니다. 진짜 거실 특한 줄 알았어요.
거실이 되게 넓게 나왔어요. <laughs> 거실 딱 맞는 것 같은데. <laughs> 진짜 거실 넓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커뮤니티도 엄청 잘 돼 있죠.
또 여기가 커뮤니티가 정말 자랑이라고 들었거든요.
3300평.
3300평. 지금 106동까지 그리고 유니콘 타워 밑에까지 다 커뮤니티가 깔렸어요.
연결이 돼 있어.
연결됐어요. 3층이죠.
3층으로 다 연결돼 있어.
보시면 뭐 어린이들이 위한 공간 그리고 공부를 위한 공간.
북카페.
와, 상당히 넓어요.
진짜 넓어요. 전체적으로.
운동하기도 너무 좋게 돼 있어요.
예, 피트니스도 넓고. 여기는 뭐 거의 그냥 PT 시설 다 만들어놨네.
규모 자체가 일반 헬스장 저리 가라는 규모인 것 같아요. 이제 102동은 조식을 주네요.
그리고 여기는 카페 조식하는데 샐러드 바도 있고.
와, 에스프레소 바도 있고 진짜 고급적이다. view도 나오네요.
3층이니까 뭐 저쪽으로 보면은 수영강 view 나오겠네요.
이거는 진짜 공간이 있어야 만들 수 있는 거거든요. 펫 가든.
그렇죠. 보통은 잘 안 만들죠.
없죠?
예.
처음 봤어요, 저는 최근에 들어서.
음,
그리고 시그니처 살롱. 르엘이나 나 르엘이다.
음.
거기에 대한 상징인 것 같아요. 시그니처 살롱.
와인바.
여기서 서로 입주민들이 친목을 도모하기가 참 좋은 것 같아요.
음, 와인바. 술 마시기 좋네.
시그니처 살롱 101동 가장 로얄동에 있습니다.
처음 들어봤습니다. <laughs> 살롱 드 르엘이라고 돼 있네. 살롱 드
아쿠아풀 그리고 사우나.
르엘. 여긴 수영장,
상당히 큰데 사우나가 라카도 규모가 저리 가라 같아요.
사우나. 와, 탕이 3개네. 탕이 3개네.
와, 진짜 보고 있으니까 규모에 일단 압도가 되네요. 게스트룸도 있네요.
Guest room.
게스트룸도 있고 저기에 골프.
저기는 골프.
와, 진짜 없는 게 없네요.
확실히 커뮤니티는 있을 건 다 있네요.
여기는 나 르엘이다. 시그니처 살롱.
네.
나는 르엘.
기대되네.
어떤 분들이 입주하실지 저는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진짜 아무나 못 가는 데 같아. 아무나. <laughs> 그나마 들어가고 싶으면 진짜 84밖에 없는 것 같아.
나는 지금 84밖에 없는 것 같아. <laughs> 자, 우리 이제 유닛 보러 갈까요?
와.